두려움은 없어져요. 바로 마음이 편안해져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요즘 우리 2030 세대들을 보면 새로운 일과 도전 앞에서 이상하리만큼 위축돼요. 한국은 비교와 평가의 나라잖아요. 누가 더 빨리 성공했고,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괜찮은 삶을 사는지 서로서로 막 비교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시작할 때마다 잘 못하면 어쩌지? 비웃음 당하면 어쩌지? 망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올라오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일, 새로운 도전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을, 걱정이 많고 불안해할 우리 2030들에게 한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바로 마음이 편안해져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당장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막고 있는 모든 생각과 감정을 제가 벗겨드릴게요. 우리가 무언가를 시도하기 전에 자신감이 없다는 건 사실 두렵다는 뜻이잖아요. 잘해야 돼. 처음부터 괜찮아 보여야 돼. 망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결국 이 마음의 감정 상태는 두려움인 거잖아요. 두려움은 내가 행동할 수 없도록 잡아당기는 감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결국에 내가 하는 행동은 적당히가 되죠. 잘하는 것도 아닌, 못하는 것도 아닌, 제대로 한 것도 아닌, 안 한 것도 아닌 그 애매한 정도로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근데 제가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적당히 하는 게 최악이더라고요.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못하는 게 훨씬 나아요. 정말 이게 중요하거든요. 저도 망신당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되게 적당히 연기를 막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망가지는 게 싫으니까 최선을 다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를 찾아오신 분들에게 딱 첫 수업 들으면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최선을 다해서 못해보라고 합니다. 적당히 하는 건 최악 중에 최악의 태도이더라고요. 그리고 뭔가를 시도하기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 줄 아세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라고 해요. 그런데 당연한 거 아닌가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어요. 그리고 있어야 돼요. 나만 잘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이거를 인정하면 편해져요. 내가 인정 안 한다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배우들이 너무 많은데 이 평범한 사람들은 배우라는 꿈을 꾸지도 못하는 건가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과 내가 행동하는 건 별개의 문제예요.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그게 내가 행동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시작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되지 않아요. 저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인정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다 그러죠. 보고 싶지 않아요. 열등감 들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부러운 채널들이 어떤 채널들이었냐면 최소 영상으로 떡상한 채널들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나도 떡상하고 싶은데. 근데 또 한편으로 우리나라 탑 유튜버들을 보면 몇 천 개씩 영상을 올렸고 5년 이상을 했고 꾸준히 영상을 올린 거를 볼 수 있어요. 꾸준히 하고 오래 하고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가는 사람들을 보지 않고 적은 양으로 한 번에 떡상한 사람들, 빠르게 떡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난 왜 안 되지? 이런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것도 참 저의 착각이었던 게 나중에 다 이야기를 들어보잖아요. 적은 컨텐츠로 떡상한 사람들 또한 망한 채널들이 몇 개씩 있었고 유튜브 공부, 분석, 기획, 썸네일 이런 공부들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우리들은 결과만 보잖아요. 우리가 보기엔 그냥 운 좋은 사람 같지만 그들도 다 헤매고 망하고 올라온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남의 결과를 보고 좌절하고 난 못해 겁먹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과정에 집중해서 무조건 결과를 만들어 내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잘하는데 내가 해도 될까? 이런 질문들은 의미도 없고 영양가도 없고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원하는 걸 나를 위해서 노력하자라는 마인드가 우리에겐 필요해요. 이건 새로운 일과 도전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나보다 가치 높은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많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이런 식으로 걱정이 시작돼요. 나 무시하면 어떡하지? 나만 적응 못하면 어떡하지? 어색하면 어떡하지? 나 비웃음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을 해요. 근데 제가 이 네 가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진짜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은 노력하는 사람들을 비웃지 않아요. 제가 아는 부부가 있어요. 둘 다 유튜브도 하고 인스타도 하면서 인플루언서거든요. 제가 어느 날 그 부부의 집에 놀러를 갔어요. 요새 어떻게 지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오빠가 말을 하는 거예요. 뭐 구독자 얼마나 됐냐. 그런데 제 구독자가 그 부부의 구독자보다 현저히 낮거든요. 그 당시에는 한 3,000명, 4,000명 됐던 것 같아요. 이걸 말을 뱉기가 갑자기 부끄러운 거예요. 나 구독자 많이 못 모았는데 위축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한 3, 4천 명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랬는데 너무나 제 예상과 다르게 두 부부가 진짜? 많이 올랐네. 뼈 막 1,000명 넘었다 하면서 막 축하해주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사업을 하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한테 뭘 물어보잖아요. 정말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다 알려줘요. 정말 쓸데없는 질문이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들은 너무나 진지하고 정성스럽게 답변을 해주는 걸 보면서 이것도 우리들의 다 망상이에요. 그 사람들은 밑바닥부터 올라온 시절이 있기 때문에 시작하는 사람들을 절대 무시하지 않더라고요. 무시하면 그 사람의 인성이 잘못된 거죠. 두 번째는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분명 있어요. 첫 번째와 반대되죠. 네가? 야, 그거 뭐 해서 돼? 에 이러면서 짜증나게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애들을 보잖아요. 그걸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야. 유튜브 무시하는 애들, 유튜브 안 해본 애들. 그런 사람들 중에 그 일을 진짜 제대로 해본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어떤 예체능에 도전을 하고 싶어요. 예체능 하는 사람들이 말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무시하진 않아요. 무시하는 사람들은 예체능의 예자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 내가 어떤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내 일을 해본 적도 나만큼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도 아닐 뿐더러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이에요. 남을 응원해줄 에너지가 없어. 불쌍하게 여겨야 돼요. 안타깝게 여겨야 돼. 안쓰럽잖아. 자기 인생이 시궁창이니까 남의 인생 응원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를 무시한다? 그 사람에게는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거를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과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하는 거 좋아해요. 자기한테 관심 가져주는 거 좋아해요. 차은우가 나한테 관심 가져줘요? 안 좋아할 사람 어딨어요? 고윤정 님이 관심을 가져요? 안 좋아할 사람이 어딨냐고요. 다 좋아해요. 나 관심 가져주면 좋아하고 내 이야기 하게 만드는 사람 좋아해요. 사람을 처음 만날 때 두려움을 조금 내려놓고 다가가서 관심을 가져보세요. 막 진지해질 필요도 없어요. 그 사람이 궁금하고 그 사람을 알고 싶다는 그 의도 하나를 가지고 담백하게 다가가서 대화해보는 거예요. 대화는 처음부터 진지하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가볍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담백하게 다가가는 거 괜찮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나를 한계 짓는 건 나 자신이다. 나는 이런 거 해본 적 없어서, 나는 손재주가 없어서, 나는 이런 성격이니까 못해. 이런 말들 있죠? 이런 말들이 우리 인생에서 스스로를 제일 크게 묶어둬요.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새롭고 내가 해보고 싶은 것에 도전을 했어요. 딱 해보잖아요? 그러면 결과는 딱 두 개예요. 첫 번째, 생각보다 좀 잘하네. 두 번째, 생각보다 더 못하네. 딱 이 두 가지예요. 생각보다 좀 잘하네? 이거면 댕꿀? 좋은데? 하고 열심히 하면 되고, 두 번째, 생각보다 너무 처참한데? 하면 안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 그냥 그 못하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냥 그거 받아들이고 잘할 때까지 그냥 계속 해보는 거예요. 사람이 영원히 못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내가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여서 열심히 했는데 처참하게 못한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잘 못하는 건 순간이에요, 순간. 그 찰나, 그 반짝, 그걸 버텨야 적응이 되고 재미가 들리고 잘하고 싶어지는 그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이 나를 뒤로 잡아 끄는 이 감정들을 있는 힘껏 뚫어내고 행동을 해야 돼요. 우리 개개인은 주어진 시간이 다 달라요. 나에게 얼마나 주어진지 솔직히 모르잖아요. 근데 그 주어진 시간을 남 눈치 보고 두려움에 절여져서 사는 건 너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시작해보는 거예요. 그게 뭐든 몸통 박치기 해버리세요. 나를 믿고 싶다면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줘야 돼요. 두려움은 내 스스로 약속을 지킬 때 없어져요. 그리고 두려움이 있던 자리에 자신감이 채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